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고백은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우리 인천 한나라 은혜교회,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이 시간 동일한 고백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각자 어떤 곳에서 예배들을 드리든 하나님 이 시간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 우리들이 어떤 장소에 있던 우리 모든 심령 심령들을 예배 앞에 불러주시고 오늘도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오늘도 귀한 예배자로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 앞에 부름받은 우리 모든 심령 심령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 무궁토록 찬송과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리옵나이다. 하나님, 저희의 이 올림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히 받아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 모두는 이 시간 예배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변의 분위기가 어떻든 오늘도 예배 앞에 나온 모든 심령 심령들, 하나님, 하나님 성전에 서서 예배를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지성소 안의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옛날 히브리서의 기자의 기록처럼 주께서 친히 성소의 휘장이 되사 자신의 몸을 찢으시며 그 보혈을 다 흘렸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 그 보혈을 지나 하나님 보혈을 지나 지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지성소 안에 아버지 살아있는 예배자들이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장소를 구분하지 마시옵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시고 예배자로 이 시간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오늘 성공적인 예배를 드리도록 하나님 모든 곳에 복을 내려주시옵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로서 주께서 귀 사용하시는 김권능 목사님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세우신 종에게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 있게 하시고 그의 입술에 친히 기름을 부어주사 오늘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 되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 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하나님 온 땅을 변화시키며 하나님 우리들의 심령, 심령들을 변화시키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많은 이 자리에 모인 심령, 심령들 예배를 섬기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하나님, 예배의 수종자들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의 섬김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셨고 하나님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사 아버지 같은 교회를 섬기는 지체들 가운데나 세상에 속한 자들 가운데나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는 사람들이 어떻게 복을 받는지를 하나님 보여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여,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를 위하여 죽도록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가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선포도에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 우리의 머리 가운데 쌓이는 연약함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땅 가운데 가장 먼 거리가 우리 머리로부터의 가슴까지의 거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 말씀 하나님의 지식으로 우리의 머리 가운데 쌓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가슴을 흔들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의 심장을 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어찌할꼬 하며 통회 자복하는 아버지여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어떠한 장소에서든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버지여 경험하게 하시고 이 한 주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각자의 속한 삶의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성공하는 귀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예배 모든 순서 순서를 주께 위탁하옵나이다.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기도를 올렸습니다.
아멘.